욕구가 많지요. 식욕도 있고 지식 욕구도 있고 뭐를 이루고자 하는 욕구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요, 의외로 우리가 생각지도 않는 욕구가 가장 강력하다고 심리학자들이 보고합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인정 욕구입니다. 인정을 받아야 한다는 욕심 때문에 사람들은 이 땅을 살아가고 있다, 이렇게도 설명을 하고 있지요. 어떤 사람은요, 다른 사람에게 인정을 받아야 삶의 존재 이유를 발견하게 되고, 다른 사람에게 칭찬을 들어야 정말 삶이 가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지요. 인정욕구는요, 식욕보다 강합니다. 인정욕구는요, 성욕보다 강하다, 그런 보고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인정욕구가 잘못 이렇게 표출되면요, 이상한 현상이 발, 이, 나옵니다. 그게 뭐냐 하면 모든 사람에게 다 칭찬 들어야 되고 좋은 말만 듣기를 원하는 그런 욕구로 표출될 수가 있다는 말이죠. 좋은 말만 듣기를 원한다면 아무 일도 안 하면 됩니다. 아무 일도 안 하고 전도도 안 하고 열정도 없으면요, 그 사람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나쁜 소리를 들어봐야 그 정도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다 칭찬 들어야 되고 모든 사람에게 다 좋은 소리 들, 들으려고 살다 보면요, 나에게는 스트레스가 되고요, 일도 못하게 되고 삶의 열매도 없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속으로 한번 대답해 보십시오. 나쁜 사람에게 좋은 말 듣는 사람이 나쁜 사람일까요? 좋은 사람일까요? 암흑 가운데 있는 질문 자체를 못 알아듣겠지요. 어두운 가운데 있고 나쁜 짓 많이 하고 생각도 어두운 가운데 있는 그런 나쁜 사람에게 칭찬 듣는 사람은 나쁜 사람일까요? 좋은 사람일까요? 속으로 대답하시면 됩니다. 적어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둠의 그늘, 어둠의 세력에 있는 악한 사람, 나쁜 사람에게 나쁜 사람, 나쁜 소리를 듣는 사람이 좋은 사람일 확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왜냐하면요, 교회 내에서도 우리 빛의 세계로, 빛의 아들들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앞서서 일하고 진두지휘하고 공동체를 이끌어 나갈 때 좋은 소리를 하기보다 나쁜 소리 하는 경우가 더 많지요. 하물며 어두운 데 있는 사람들이 좋은 소리를 한다, 자기 편이다, 이런 뜻입니다. 칭찬하는 데는 굉장히 인색한데 나쁜 소리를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지요. 이것은요, 영적인 일에도 그대로 표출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사단도요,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빛이신 하나님께서 일어나셔서 빛을 쫙 비출 때요, 어떻게 하면 그림자를 드리울까 방해하는 것이 사단이고요, 어두운 세력이지요. 오늘 본문에 고스란히 그런 현상들이 잘 보여주고 있는 사건이 오늘의 본문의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는, 하시는 일에 대해서도 마음이 꼬여있는 부정적인 사람들은 비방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지요. 오순절의 역사, 굉장한 역사입니다. 성령이 임하시고 각기 남곳 방언으로 방언을 듣게 되고 다른 나라 언어를 말하게 되고 이런 사건보다요 훨씬 더 큰 사건이 오순절의 역사였습니다. 창세기에 일어났던 모든 단절의 역사를 소통시켰던 성경을 이어가는 하나님의 역사가 오순절의 역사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설교를 듣기 전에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 성령님은요, 하나 되게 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상처를 치유하시고 원한 부분을 메꿔 나가시고 하나 되게 하십니다. 소통하게 하시고요, 말을 통하게 하십니다. 근데 이와 반대로요, 사탄은 단절의 영이고 분열의 영입니다. 단절과 분열을 통해서 하나님 역사를 방해하는 존재, 그 어두운 존재가요, 바로 사탄입니다. 성령님이 역사하실 때도 사단은요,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성령님이 강력하게 역사하실 때도 그 기회를 납작 엎드려서 보고 있다가 분열의 틈을 만들어내는 존재가 어두운 세력 사단이지요. 지금 오순절 역사가 성령께서 가득하셔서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각기 다른 방언으로 말하게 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그런데도요, 납작이 엎드려 있다가 분열의 틈이 없을까 살펴보는 것이 바로 사탄의 존재지요. 문제는 그때 종종 사용되는 도구가 바로 마음이 삐뚤어진 부정적인 사람이다, 그런 뜻입니다. 사단은요, 직접 나서서 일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빛의 세계에서도 마찬가지지요. 하나님도 하나님의 사람을 훈련시키셔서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듯이 사단도요, 부정적인 사람을 들어서 자기의 작대기로 자기의 도구로 사용하는 경우가 거의 많습니다. 그런 사단의 도구로 사용되는 사람들이 특징이 뭐냐 하면 부정적인 사람, 불평이 많은 사람, 비방하는 사람, 비웃는 것이 버릇이 된 사람, 이런 사람들은요, 사단의 도구로 사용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요, 부정적인 체질이 비참한 거지요. 예수를 같이 고백하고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하고 교회를 같이 다녀도 마음이 삐딱하고 마음이 삐뚤어지고 부정적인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경우보다는 사탄이 사용하는 경우가 훨씬 많기 때문에 비참하다는 거예요. 같은 공동체에 예배를 드리는 우리 형제자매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쓰시는 빛의 도구가 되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왕 교회 다니고 이왕 예수 믿고 일을 할 바에야 말라고 부정적입니까? 긍정적이고 된다고 말하고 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사용될 수 있도록 그것이 준비하는 거죠. 틈만 나면 부정적이고 그거 안 된다고 말하고 옛날에 다 해봤다고 말하면요, 사단은 좋아합니다. 자아 사용하면 되겠다. 구원받고 빛의 아들로 있지만은 자아를 사용하면 되겠다. 그래서요, 꼭 안 된다고 말하고 틈바구니를 만들고 분열을 시키고 단절을 시킬 때 꼭 그런 부정적인 사람을 사용합니다.
오순절의 역사는요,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굉장한 이적이었습니다. 그것은요, 단순히 오순절날 일어났던 단회적인 사건, 그것도 말하지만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끊어진 단절의 부분을 이어놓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였다는 말씀이지요. 창세기 십일 장에 이런 역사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교만하고 말씀을 품고 땅끝까지 땅을 정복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도전해서 흩어지지 않으려고 바벨탑을 쌓지요. 말씀의 정면으로 도전하는 겁니다. 땅을 정복하라, 우리 흩어짐을 면하자, 하나님 말씀과 정면으로 도전하는 거죠. 교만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바벨탑 사건으로 언어를 각자 다 가르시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요, 각 남북방언으로 다 흩어지기 시작하죠. 이것이요, 인류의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말이 통하지 않는다는 것은 왜 비극, 비극입니까? 고립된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고립된다. 고립은요, 인간은 관계적인 피조물이기 때문에 관계를 맺지 않고 고립되면요, 불안이 초래됩니다. 불안해지기 시작하죠. 고독을 잠시 즐길 수는 있어도 고독과 더불어 살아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고독과 더불어 살아가는 사람은요, 거의 병자지요. 고립됩니다. 소외됩니다. 혼자 남았다 싶으면요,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극도의 경계심을 낳습니다. 고립감과 고독감, 우울증에 빠진 사람은요, 멀리서 둘이서 소곤소곤 이야기하는데 저 사람들 내 이야기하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피해의식이 있죠. 이것이 한 공동체나 국가가 될 때는요, 이 고립이 전쟁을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북한이 지금 고립되고 있죠. 잘 될 것 같습니까? 잘못되면요, 전쟁입니다. 그래서 나라와 국가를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이런 이유가 우리에게는 분명히 드러나죠. 고립이 그 정도로 무섭습니다. 제가 호주에서 한 칠 년 동안 살았는데요, 이민 생활을 하고 있던 한국 사람들 잘 보고 관찰하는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한국은 찌들어지고 좁고 사람이 복잡복잡하고 환경이 별로 좋지 않지요. 그러나 호주는요, 자연환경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비가 오잖아요. 한국에는 비 오면 빨래 걷기가 일 번 아닙니까? 그런데 호주에서는요, 비 오면 비 다 맞췄습니다. 비를 맞추면요, 하얀 빨래가 더 하얘집니다. 가보십시오, 거짓말인지. 호주로 이민 가라 소리가 아닙니다, 제가. 우리가 비 오기 전에 한국에는 새 차를 내놓으면 비, 차가 엉망이 되죠. 비 맞추면. 그런데요, 호주에서는 엉망인 차가 비가 올 때는 비 맞도록 다 낸, 밖으로 내놓습니다. 게라지에서 다 내놓습니다. 비를 맞으면요, 차가 반짝반짝해집니다. 못 믿는 눈초리인데 제가 그랬습니다. 그 정도로 자연환경이 좋고 공기가 깨끗합니다. 비를 그냥 받아 마셔야 되는 그런 나라가 호주지요. 그것을 품에 안고 꿈을 이루기 위해서 호주로 이민 갔는데 좋은 환경에 사는데 심각한 고립 상태에 놓인 사람들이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입니다.
가령요, 병이 나잖아요. 의사를 찾아볼 때가 가장 힘듭니다. 영어로 뭐라 하니까 알아듣지를 못하는 거죠. 이민 일 세대들은. 이민 일 세대들은요, good morning 이 수준이지 영어를 샬라샬라 잘하는 수준은 아니거든요. 그러면 한인 의사를 찾는데 거기서 공부를 해서 의대를 나왔으면요, 그 한인 의사지만 한국말을 잘 못합니다. 진찰을 받아놓고 이렇게 말합니다. 안 되는 한국말로 선생님, 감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는 그 선생님, 감기입니다. 감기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또 진짜 어려운 말이 관자지요. 진찰해보고 선생님, 관철염입니다. 관철염입니다. 영어 알아듣는 게 훨씬 쉽습니다. 그런데도요, 이민 일 세대들은 무슨 병인가 알아보기 위해서요, 석 달 동안 예약하면서 기다립니다. 언어가 안 통하니까요. 저도 우리 아이들이 개구장이로 지냈기 때문에 다쳐서 병원에 간 적이 있는데요. 의사하고 인사 나누고 어떻게 아프다 이야기 잘 해놔놓고는 이 아이가 왜 아픕니다 하는 결정적인 이야기가 안 들립니다. 이 영어는 들어야 된다, 이 영어는 들어야 된다 긴장하면요, 영어가 싹 지나가 버려요. 사요나라 하면 지나가 봅니다. 아파 보면요, 그 고립의 상태, 언어가 단절된 고립의 상태가 어떤지를 잘 알죠. 한국 땅보다 훨씬 넓은 곳에 호주 대륙에 살지만요, 인간관계는 굉장히 좁아지기 시작합니다. 특히나 영어를 못하면 넓은 감옥에 갇혀 사는 꼴이 이민 일 세대들입니다. 더 심각한 건요, 그 단절이 가정에서도 일어나더라 이겁니다. 우리 아이들도 거기서 칠 년 자라니까요, 한국말을 그렇게 시키는데도 안 통해요. 지금도 우리 딸아이는 한국말 잘 못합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한국말이 안 돼요. 표현은 영어로 하는 경우가 훨씬 편하죠. 그런데 호주에 가면요, 한인교회에서 일어나는, 일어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이들은 엄마에게 영어로 말하고 엄마는 한국말로 대답해 줍니다. 이게요, 흔히 보는 현상입니다. 그래, 그래서 애들이 크면요, 나중에는요, 엄마하고 말이, 말이 안 통하니까 말 안 합니다. 마음을 안 주고받습니다. 나중에는요, 엄마 아빠를 찾아보지도 않습니다. 이게 가정의 단절이지. 이게 언어가 단절된 비극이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오순절의 역사는 이러한 비극적인 바벨탑 사건을 극복한 놀라운 하나님의 큰 사건이 오순절 사건이었습니다. 언어 불통으로 인한 문화적 단절, 영적 단절을 극복한 사건이 오순절 사건이었다 이 말이죠. 대화가 단절되어서 민족과 민족이, 집단과 집단이, 더 나아가서는요, 개인과 개인 사이의 마음의 단절과 소외감이 완전히, 소외감이 완전히 해소되고 서로 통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 희망의 메시지가 오순절 사건이었습니다.
이제 다시 소통할 수 있구나. 이제 서로 말할 수 있구나. 이제는 서로 사랑할 수 있구나. 이제는 고립을 벗어날 수 있구나. 이제는 서로 이해할 수 있구나. 그렇게 길을 열은 사건이 하나님의 사건이 바로 하나님의 큰 일, 오순절 사건이었다 이 말이죠. 바로 사천 년 동안 그렇게 골이 깊었고 고립, 고립되었던 소외감이 있었던 영적 병, 정신적인 병, 육체적인 병을 다 고친 사건이 오순절 사건이었다 이 말입니다. 이제 곧 말하고 들을 수 있는 기적을 통해서 소통이 이루어진 대사건이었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누어버린 언어를 하나님께서 다시 서로 통하도록 잇고 계신 거고, 하나님이 끊어버린 서로의 관계를 하나님이 잇고 계신 사건이 오순절 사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오순절 이후에 사는 모든 성도들은 서로 사랑할 수 있고 서로 소통할 수 있고 서로 말할 수 있고 서로 사랑할 수 있고 서로 이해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소통의 역사고요, 오순절 사건 이후에 살아가는, 살아가는 성도들의 축복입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요, 하나님이 서로 통할 수 있도록 복음으로 이어주시고 사랑으로 이어주시고 서로 이해할 수 있도록 이어주셨는데 스스로가 단절시켜버려요. 서로 사랑할 수 있고 서로 소통할 수 있고 서로 이해할 수 있는데요, 나는 저 사람 이해 못해요. 나 저 사람 사랑 안 해요. 나 저 사람 용서 못해요. 그렇게 말하면서 서로의 소통을 끊어버리면요, 이것은요, 서로 잇게 하신 하나님께 대한 정면도전이고 심각한 범죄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경우에요, 그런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마음이 섭섭하면 대화하지 않습니다. 서로 사랑하기 힘들고 꺼리, 꺼리낌이 있으면요, 사랑하지 않습니다. 서로 사랑할 수 있고 서로 이해할 수 있고 서로 말할 수 있고 서로 소통할 수 있다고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희망의 메시지가 오순절인데도 불구하고 오순절 사건을 다 알고 있는 우리가, 성령이 내주하신 우리가 우리 스스로 가위를 들고 단절시킵니다. 저 사람하고는 대화가 안 돼. 저 사람은 사랑할 수 없어. 저 사람은 이해할 수 없어. 이렇게 단절시킨다는 말이지. 이게요, 우리에게는 심각한 문제고 범죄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오순절의 역사는 입과 귀가 열려서 방언이 들리게 된 사건이죠. 말하는 자도 듣는 자도 소통의 어려움이 전혀 없어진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요, 장벽 없이 말할 수 있고 장벽 없이 다른 나라 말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린 것입니다. 과연 십일 절 고백처럼 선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감탄한 것처럼 하나님의 큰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에서요, 제일 안 되는 일, 제일 힘든 일, 가장 어려운 일이 뭔 줄 아십니까? 우리는 생각지도 못하는데요, 교회 짓는 일 아닙니다. 돈만 있으면 짓습니다. 교회에서 가장 안 되고 가장 어렵고 가장 힘든 일은요, 대화입니다. 대화.
제가 하는 가장 좋은 칭찬은, 최고의 칭찬이 무엇이냐면 그분하고는 말이 통한다. 그분하고는 대화가 통한다. 이 말은요, 그리스도인으로 성숙해 있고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있고 그분은 소통의 역사를 알고 있고 성령이 충만하고 그분은 정말 그리스도인격을 닮은 사람이라, 이 말이요, 그분하고는 대화가 된다. 이 말입니다. 이 사람, 이런 분들이 천명 교인 중에 과연 몇 분이나 될까요? 대화가 되는 사람, 들을 줄 아는 사람, 말할 줄 아는 사람, 과연 몇 분이나 될까요? 교회에서 가장 안 되는 일, 가장 어려운 일, 가장 힘든 일이요, 말하고 듣는 겁니다. 그러면 또 묻습니다. 대화가 무엇입니까? 영어로는 conversation이라고 말하죠. 말하고 듣는 것입니까? 천만입니다. 대화는요, 듣는 겁니다. 말하는 것이 아니라 듣는 거라고. 왜 대화가 단절됩니까? 안 들으니까 대화가 단절되는 거죠. 우리 모든 성도들은요, 마음속에, 자기 속에 자기가 할 말은 가득히 지니고 있으면서 들어줄 사람을 찾습니다. 그러면서도 반대로 들을 줄을 전혀 모릅니다. 그래서요, 대화가 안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소통하라고 역사를 일으키시고, 우리도 오순절의 역사를 알고 있는데 정작 하나님의 성령을 믿고 있고 이 역사를 알고 있는 성도들이 모인 공동체에서는요, 대화가 가장 어려워요. 말이 통하지 않는다, 답답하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내 말을 들어줄 사람이 없다, 이 말이잖아요. 내 말을 들어줄 사람이 없다. 구약 이사야를 기록했던 이사야 선지자는요, 이사야서 오십 장 사 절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의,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길을 깨우치사 학자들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학자가 무엇입니까? 공부하는 사람이죠. 연구하는 사람. 다른 사람보다 길을 안내해 줄 수 있는 사람, 학자죠. 이사야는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학자의 혀를 주십시오. 학자의 귀를 주십시오. 이 이사야의 기도죠. 첫 번째로 학자의 혀를 왜 달라고 합니까? 하나님, 속에 있는 것 그 사람에게 퍼부을 때 논리 정연하게 퍼부을 수 있도록 학자의 혀를 주시옵소서, 이랬습니까? 우리가 싸우고 돌아가면 집에 가면요, 좀 더 논리적으로 퍼부을 수 있는데 이렇게 후회하잖아요. 그때 기도가 뭡니까? 학자의 혀를 주십시오, 이럽니까? 이사야는 그게 아니고요, 하나님, 학자의 혀를 주십시오. 왜? 곤고한 자를 말로 세울 수 있도록, 말로 도와줄 수 있도록, 그래서 필요한 것이 학자의 혀입니다. 학자의 혀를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에게 학자의 귀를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했답니다. 학자가요, 말하는 사람입니까? 물론 가르칠 때는 말하지요. 학자들은요, 말하기보다는 연구하고 공부하고 듣는 사람들이 학자들입니다.
학자의 혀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알아듣는 학자의 귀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상담을 배워보면요, 상담의 첫 번째 원리가 무엇이냐 하면 듣는 겁니다. 듣는 것. 듣는 것이 첫 번째 원리고요. 그것이 끝이고 그게 전부입니다. 목양실에 상담하러 오는 분 만나보면요, 자기 혼자 다 말해요. 그래놓고 나갈 때요, 와, 우리 목사님 상담 정말 잘해주시더라, 칭찬하고 나갑니다. 자기가 문제를 던지고 답을 다 이야기해놓고 나갈 때는요, 목사님이 답을 주시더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을 한 사람도 못 만났다 이 말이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학자의 혀뿐만 아니라 학자의 귀를 사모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학자의 귀가 많은 공동체는 상처받은 사람들이 줄어듭니다. 대화가 이루어져야 하나됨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데요. 대화가 이루어져야. 대화가 무엇입니까? 듣는 것, 말하는 것을 듣는 것이라고 말하잖아요. 그런데 경상도 지방에 있는 교회들마다 말이 별로 없어요. 조용해서 좋은데 치유가 없고요, 사랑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집사님 말 좀 하십시오, 그렇게 말하면요, 우리는요 목사님 눈으로 다 말해요. 그런 새빨간 거짓말 하지 마시고 입으로 말씀하십시오. 그리고 또 이야기합니다. 우리 집사님 두 분은 오랫동안 계시는데 왜 말씀 안 하십니까? 그래 말하면 우리는 척하면 압니다. 눈으로 말해요. 척하면 다 알아요. 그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사랑도 사랑에 표현하는 데서 사랑이 드러나는 것이고요. 멍들고 상처난 마음도 표현해야 치유가 되기 시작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죽을 영혼을 살리는 것도 말로 복음을 설명해야 되는 것입니다. 태신자를 작정하고 우리 이제 전도합시다 라고 말하면 또 전도시킨다고 전도하기 싫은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님, 이제 전도 방법을 바꾸셔야 됩니다. 뭘로요? 관계 전도로 바꾼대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면요, 관계도 별로 안 좋아요. 잘 기억하십시오. 관계 전도의 최종점은 복음을 말로 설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좋은 관계를 맺어서. 오순절의 역사는 이런 소통의 역사, 복음으로 서로 소통하는 그런 역사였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이런 소통의 역사는 오늘날도 부산 서문교회를 통해서 계속돼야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선한 사, 사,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우리가 다 우리 각 언어로 하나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감탄합니다. 과연 언어가 다른 사람들이 복음으로 서로 소통하고 하나가 된 하나님의 큰 역사였다는 사실은 분명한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요, 이런 하나님의 큰 역사, 이렇게 좋은 일, 이렇게 아름다운 일이 일어나는 데서도 비웃음과 조롱을 남발하는 사람들이 있었더라 이겁니다. 이걸 기억해야 됩니다.
어디 나옵니까? 십삼 절이죠. 십삼 절이 이렇게 됩니다. 또 어떤 이들은 이렇게 시작하지요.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조롱했다는 말이 아니고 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큰 역사에 감탄하는 사람, 감사하는 사람, 하나님을 칭찬하는 사람, 많은 사람이 그런데 섞여 있는 일부의 사람들, 또 어떤 사람들은 이런 뜻이죠. 우리 공동체에 합시다, 됩니다, 그렇게 말하는데 섞여 있는 모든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이런 뜻입니다. 이런 사람들은요, 근본부터 마음이 삐뚤어지고 부정적인 사람이죠. 어떤 사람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이렇게 비아냥거립니다. 좋은 일에도요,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좋은 일에도 세상적인 말로 하면요, 초치는 사람 꼭 있습니다. 좋은 꼴을 못 보는 사람이 있어요. 다 슬퍼야 마음이 흡족한 사람 심리적으로 진짜 있답니다. 여기가 지금 하나님의 일이잖아요. 하나님이 하시고 성령을 부으시고 각자 남곡방언으로 듣게 하시는 놀라운 기쁨의 축제가 벌어지는 가운데서도 그것에 감탄하지 않고요, 비웃는 사람, 조롱하는 사람이 있었답니다. 영적인 일에도 이런 일이 있다. 이걸 알게 되면요, 상처받지 않습니다. 부정적인 일을 말을 쏟아내는데요, 별로 섭섭해하지 않습니다. 덜 힘듭니다. 부정적인 사람, 불평하는 사람, 비방하는 사람, 안 좋은 줄 알면서 우리는 비방하는 사람들에게 귀를 기울이지 않으면 되는데, 문제는요, 한 공동체 안에 사십 년 동안 신앙생활을 같이 했기 때문에, 삼십 년 동안 신앙생활을 같이 했기 때문에 정이 이끌려서 그 말이 틀리는 줄 아는데 어 그렇나 그렇나 힘을 보태줘요. 또 어떤 경우에는요, 자기도 지쳤으니까 그래, 집사님 말이 맞아 맞아 집사님 말이 맞다니까 힘을 보태주고 부정적인 세력이 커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복음 전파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정적인 세력, 어두운 세력은요, 악령이 역사하기 때문에 힘이 세질 수밖에 없습니다. 복음 전파에도요, 사명인 줄 알지만 하기 싫은 사람에게는요, 불평합니다. 방법이 잘못됐습니다. 이런 방법 안 됩니다. 지짐이 두껍습니다. 호떡에 설탕이 덜 녹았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들 새술에 취했답니다. 그렇게 비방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성령이 충만한 모습을 보고, 성령이 말씀하신 난곡방언을 하는 모습을 보고 술주정한다, 그렇게 조롱했답니다. 성령의 역사를 가로막으면서. 상당히 흥분할 일인데도요, 놀라운 사실은 이런 조롱을 받는 사도들과 백이십 문도들은요, 전혀 흥분하지 않습니다. 싸움 거는데 대꾸하지 않습니다. 동요하지 않습니다. 부정적인 사람들요, 첫 번째 특징은 싸움 거는 거잖아요. 깐죽깐죽거리며 싸움 거는데 거기 대꾸하면요, 말리는 겁니다.
놔두시면 됩니다. 그냥 놔두시면 돼요. 십오 절에 사도들이 서서 그들을 향하여 때가 제삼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그래 말합니다. 삼시는요, 오늘 우리 시간으로 말하면 아침 아홉 시에 해당되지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아침 아홉 시부터 술 취해 다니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이 말이죠. 설명하는 겁니다. 분명히 성령 충만해서 남곡방언으로 그들에게 복음을 설명하고 살라고, 그들이, 그들을 살리려고 그들을 위해서 지금 희생하고 있는데 쇠술 취했다. 술 먹고 다닌다. 이 말을 들으면 분명히 기분이 나쁠 법도 한데 비웃는 그들을 향해서 싸움을 걸지도 않고 싸움에 대꾸하지도 않고 흥분하지도 않고 비방하지도 않는다. 이게 놀라운 일이라는 말이죠. 성령에 사로잡힌 사람은 분열시키려는 사단의 방해 공작에 말려들지 않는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싸움 거는 사람에게 대꾸 좀 하지 마십시오. 싸움은 그렇게 되는 겁니다. 오히려 아주 여유만만하게 왜 우리가 이렇게 말하느냐 하면 이유를 설명해 내려가기 시작하죠. 주님 일이라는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했기 때문에 조금도 섭섭해하지 않습니다. 내가 하는 일은 내가 내 일이 아니라 하나님 일이다 확신했기 때문에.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하기 전에, 일하기 전에, 복음을 전하기 전에, 전도하기 전에 성령 충만을 받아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라는 사실을 꼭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전도하는데요, 사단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전도하는데 자기 영토를 뺏기는데 불일 때 일어나서 방해하지 않겠습니까? 잘 과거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복음을 전파하라, 내 집을 채워라, 이거 할 때마다요, 여러분 느끼셨는지 몰라도 사단이 일어나서 얼마나 많이 방해합니까? 전염병을 돌리고 나오지 못하게 만들고 억수 같은 비를 쏟아내리고, 자연 하나님께서 다 관리하시지만 사단은 옆에서 얼마나 많이 방해합니까? 전도해 보십시오. 별의별 사람 다 만납니다. 발마사지 팀 발마사지 할 때요, 한 1시간만 들어가 앉아, 앉아 있어 보십시오. 누워서 복음을 설명하면 듣고 있으면 되는데 입은 살아갖고 하늘로 대포를 얼마나 많이 쏩니까? 찌짐 줘보십시오. 찌짐이 두껍다는 둥, 전구지는 안 들어갔다는 둥, 고추는 장화 신고 지나갔다는 둥, 오만 이야기 다 합니다. 그럴 때 흥분할 필요도 없고 섭섭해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입니다. 좋은 일 하는데 엉뚱한 소리 하는 사람 반드시 있다. 기억하십시오. 심지어는요, 믿음의 한 형제가 섭섭한 소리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 흥분하지 않고 동요되지 않고 차분히 가라앉아서 친절하게 설명할 수 있는 것은 또 하나의 하나님의 큰 역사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요, 간혹 나는 말씀대로 행하고 있고 내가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형제가 섭섭한 소리를 하면 첫 번째 반응이 뭡니까? 화를 버럭 내봅니다.
화를 내는 순간, 화를 내는 순간 그것은 더 이상 하나님이 아니라 사탄이요, 배를 잡고 똘똘 넘어가면서 웃는 사단의 개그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명심하십시오. 하나님 일을 할 때 화나면, 화를 내면 더 이상 그것은 하나님 일이 아닙니다. 사단의 개그지요. 주방일을 하든지 전도를 하든지 칼을 갈든지 교사를 하든지 찬양대를 하든지 화를 내는 순간 그것은요, 하나님이 아니라 사단의 개그입니다. 그러나 흥분하고 동요를 일으킬 만한 그런 비웃음에 대해서 조용히 대처하는 것, 그것은요 또 하나의 하나님의 큰 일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큰 일을 외부에서 찾지 마시고 내 속에 일어나는 변화의 역사에서 먼저 찾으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큰 일을 내 속 사람의 온유함과 담대함에서 먼저 발견하고 더 나아가서 이웃에게 그 큰 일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일에 쓰임받을 때 부정적이거나 불평하거나 비판함으로 말미암아 사단의 도구가 되기보다는 오히려 긍정적이고 된다고 말하고 적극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귀한 그릇들, 도구들로 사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복음, 복음 전선에 또한 하나님의 구속사역에 귀하게